내 머리를 잘 모르겠다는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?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고 어떤 스타일이 어울릴지도 감이 안 잡히는 느낌. 저도 그랬습니다. 트렌드에 맞춰 스타일을 바꿔봐도 거울 속 내 모습이 어색하고 나만의 분위기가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내 머리를 제대로 이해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이걸 알게 되면 어떤 스타일이 어울리는지 명확해지고 머리와 얼굴의 조화는 물론 전체적인 인상까지 자연스럽게 달라지게 됩니다. 첫 번째는 앞머리를 내릴지 올릴지에 대한 판단입니다. 덮머는 어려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지만 이목구비 외에 다른 분위기를 살리기엔 한계가 있습니다. 반면 이마를 드러내면 얼굴형과 헤어가 조화를 이루면서 좀 더 성숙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죠. 두 번째로는 나는 어떤 앞머리를 해야 할까에 대한 실질적인 답을 찾는 겁니다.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게 아니라 내 얼굴형, 이목구비, 머릿결, 분위기까지 고려해야 합니다. 대표적인 앞머리 다섯 가지에 대해 어울리는 유형과 피해야 할 유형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시스루뱅입니다. 어울리는 유형 같은 경우는 이마가 넓거나 눈과 눈썹 사이 간격이 넓은 사람, 눈매가 날카롭거나 강한 인상인 경우 시스루뱅이 부드럽고 친근한 인상을 만들어줍니다. 얼굴형이 길다면 시선을 분산시켜 비율이 더 좋아 보일 수 있어요. 피해야 할 유형은 모발이 가늘거나 앞머리 숱이 적은 경우 금방 흐트러지고 스타일 유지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마가 좁거나 헤어라인이 M자형이면 시스루뱅이 단점을 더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. 다섯 가지 유형 중 두 번째 애즈가르마입니다. 어울리는 유형 같은 경우는 얼굴형이 갸름하거나 중안부, 눈에서 코까지 거리가 짧은 사람에게 추천합니다. 자연스러운 가르마 흐름이 얼굴을 더 길고 입체적으로 보이게 해주고 이목구비가 또렷한 사람이 부드러운 이미지를 만들고 싶을 때 적합합니다. 반대로 피해야 할 유형은 얼굴형이 길거나 턱이 발달된 경우 가르마 라인이 얼굴을 더 길어 보이게 만들 수 있어요. 볼륨 없이 착 붙는 머리는 피곤하고 날렵해 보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무게중심이 아래로 쏠리는 얼굴형은 다른 앞머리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가일컷 앞머리입니다. 어울리는 유형은 눈썹에서 눈, 코 라인이 정돈돼 있고 이목구비가 뚜렷한 사람에게 좀 더 잘 어울립니다. 스타일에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앞머리 하나만으로 강한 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트렌디하고 감각적인 스타일을 즐기는 사람에게 특히 적합합니다. 반대로 피해야 할 유형은 얼굴이 둥글고 부드러운 인상인 경우 일자로 떨어지는 무거운 앞머리가 얼굴을 더 답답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눈썹과 이마 간격이 좁거나 헤어라인이 울퉁불퉁하면 균형이 어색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됩니다. 다음으로는 슬릭 앞머리입니다. 어울리는 유형은 이마가 넓고 평평하고 눈썹 라인이 정돈된 경우, 그리고 이마 노출을 통해 깔끔하고 정제된 이미지를 강조할 수 있습니다. 직선적이고 간결한 패션이나 포멀하고 도시적인 분위기 연출에도 잘 어울립니다.
피해야 할 유형은 이마가 좁거나 요철이 있는 경우 이마 전체 노출 시 비율이 어색해지고 단점이 도드라질 수 있습니다. 두상이 납작하거나 전두부가 돌출된 분은 앞머리 없이 스타일링하면 전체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크롭 앞머리입니다. 어울리는 유형은 얼굴형이 작고 이마가 짧은 사람, 눈썹과 눈 간격이 적절해 시선이 위쪽으로 집중되는 경우에 이상적입니다. 짧고 뚜렷한 앞머리가 개성과 강한 인상을 줄 수 있어 스트리트 무드나 유니크한 스타일링에도 잘 어울립니다. 피해야 할 유형은 얼굴이 길거나 이마가 좁은 경우 비율이 더 불균형해 보일 수 있습니다. 눈썹과 이마 간격이 좁으면 답답해 보일 수 있으며 헤어라인이 부정형이면 앞머리 마감선이 어색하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세 번째는 내가 직접 스타일링할 수 있는 방법을 익히는 겁니다. 고데기 없이도 손가락이나 드라이기만으로 앞머리 방향을 조절하는 것만 잘 익혀도 훨씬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. 머리가 마를 때 방향을 잡고 제품으로 마무리하는 간단한 루틴만으로도 인상이 달라집니다. 결국 핵심은 어울리는 앞머리를 고르고 손질까지 내가 주도할 수 있는가입니다. 이 세 가지를 잘 정리해두면 앞으로 어떤 스타일을 할지 훨씬 명확해지고 거울을 볼 때마다 내가 가장 잘 보일 수 있는 기준이 생길 거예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